같이 하자, 연결해봐. 요요요요.
<laughs> 요요요요.
요요요요.
너무 안 좋은데?
뭐라고?
상태가 너무 안 좋아.
왜 이렇게 약간 되게 뭔가 청순하다, 너?
그래요?
네.
지금 친구랑 같이 있어요. 원신 아시는.
누구야? 건호다.
<laughs>
건호야.
하이루.
하이루래. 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옛날 말 아니야? 반가, 반가.
반가 반가. 뭐 집에 안 가세요? 지금? 일하고 계시는
아, 아주 일하고 잠깐 이동간에 차를 멈췄는데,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너무 안 한 지 오래돼요.
어. 어.
이렇게 월드스타 태민이 따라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나도 인스타 라이브 좀 해보자 싶어가지고.
어우, 네. 왜 그러세요? 사장님.
<laughs>
사장님, 저 이사 자리 내주시는 거죠?
네, 이이사네, 이이사.
이사.
네, 이이사.
이사. 아무튼 지금 그 본가 가는 중?
아직이요, 아직이요. 지금 여기 카니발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바쁘게 사세요, 라비씨.
식사는 하셨어요?
저 했죠? 저 보쌈 먹었습니다.
보쌈.
보쌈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라비씨 방송 보고 있었어요.
네. 건호랑 같이 있는 시간이 얼마나 지루하면 내 인스타 라이브를 봤어요.
아니야, 야, 내가 알려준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 정확히 하셨네요.
야, 내가 알려준 거야.
건호, 너가 알려준 거야?
뭐, 건호가 알려줬어, 사실.
그러면은 건호가 지루했나 보다.
건호가 되게 내가 계속 질척거리니까 핸드폰만 계속 냅다 보더라고.
<laughs> 보기 좋습니다.
네. 아, 네, 라비씨 방송 화이팅입니다.
저희도 같이 만납시다. 예, 화이팅!
화이팅.
라사장 화이팅!
라비, 라사장 화이팅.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, 여러분.
질추, 질추, 질추.
즐추 안녕.
안녕.
어떻게 꺼?
<laughs>